설날맞이로 신캐가 이렇게 등장했습니다, 여러분. 빛속성 오르타입니다. 이렇게 오르타가 등장했습니다, 여러분. 빛속성을 들고 있고 검객이라는 컨셉을 들고 왔어요. 그리고 남캐, 그리고 추후에는 아직도 5종이 더 남았기 때문에 남녀 비율은 여성, 남성 이렇게 다 나오겠죠. 다음 캐는 여캐 같네요. 자, 그렇다면 정해진 영상을 통해서 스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 영상을 보고 분석하기 전에 여러분 알아두셔야 될 게, 첫 번째로는 아마 이 캐릭터가 착용한 건 SSR weapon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단일 스킬과 광역 스킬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거고, 결투장인 PVP의 활용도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원래 속도로 보면 너무 빠르기 때문에 조금 느리게 보도록 할게요. 보면 일단은 100이죠. 그냥 평타 모션 같아요. 백 무빙 치는 거 봤을 때는 스킬일 수도 있는데 일단 단일 모션이 들어가기 때문에 스킬인데 단일 타겟, 단일 타겟, 나머지 이렇게 기둥 떨어지는 거는 광역딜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것도 광역딜. 범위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리고 그 다음 스킬은 단일 타겟으로 들어갑니다. 사거리가 얼마인지는 아직은 파악하기 어려워요. 이 영상을 통해서는 사거리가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브레이크 모션입니다. 몬스터들이나 보스 잡을 때 브레이크 들어갈 때 브레이크 모션인 것 같아요. 브레이크 모션은 진짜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그렇죠? 자, 그 다음부터 이렇게 해방기 모션이 계속해서 나오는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거 변신. 변신 이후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있는데, 변신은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져요, 여러분. 변신 후에 하나의 스킬 공격하는 아이샤와 사마엘 같은, 그리고 변신 후에 다양한 스킬 공격을 하는 테오도라 같은 것으로 나눠집니다. 이번에 나오는 빛속성 오르카는 이렇게 변신 후에 다양한 스킬을 씁니다. 기존에 갖고 있던 스킬들을 강화해서 쓸 수 있다는 개념으로 들어온 것 같으니까 두 번째 경우이죠. 테오도라 같은 경우로 나옵니다. 계속해서 마지막 이 해방기는 광역으로 들어가는데 이 해방기 범위가 엄청 넓거든요. 거의 메테오급 범위로 들어가요. 이 정도 웨폰 범위면 충분히 PVP에서도 활용 가능합니다. 요거 메테오 범위이기 때문에 요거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알아봤는데 여러분들 아마 지금 보여드리는 영상에서는 아마 SSR weapon일 것 같고 단일 광역이 골고루 섞여 있어요. PVP 활용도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에 보신 이 스킬이 PVP 메테오급으로 활용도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속성이 빛, 즉 이미 제르카를 키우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애매하게 오르카 들고 들어가면 제르카 키우신 분들이 드디어 빛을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은 내일 나온 신캐 오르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새벽 5시부터 점검이니까 여러분들 꿀잠 자세요. 빠바.